페이트 컬렉션 립스틱 첫 번째 컬러는 Dusty Grape입니다. Dark purple red로 matte한 질감에 정말 와인빛이 찐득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고혹적인 컬러이고요. 두 번째로는 아방가닛 찐 red입니다. 가을에 바르면 기본적으로 warm cool 상관없이 리얼한 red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컬러이고요. 세 번째 컬러는 타니시드레퓨테이션 deep pumpkin 컬러로 약간의 누드, 오렌지가 섞인 컬러입니다. Warm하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컬러이고요. Mix해서 바르셔도 괜찮으시고 가을을 물씬 느끼기 정말 좋은 컬러죠. 마지막으로 Burnished Beige 컬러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matte한 텍스처와 다르게 amplified 제형으로 약간의 광채와 쫀쫀함을 느끼실 수 있는 베이지예요. 자, 이렇게 템팅 페이트 컬렉션 립스틱 4종을 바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발색력이 4가지 모두 정말 확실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연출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부드럽게 smudging되는 아이콜 라이너를 보여드릴게요. 총 3가지 컬러가 나왔고요. 코발트 콜이라고 이런 네이비 컬러는 포인트 라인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고요. 파인 포미 이 컬러도 마찬가지지만 semi smoky blending해서 사용하셔도 정말 좋아요. Better Than Beige는 점막에 밝혀주는 용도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한정 컬렉션 구성에서만 구할 수 있는 패키지입니다. 소량만으로도 얼굴의 입체감을 살려줄 수 있는 펄이 함유된 스트로페이스 글레이즈입니다. 첫 번째 컬러는 골드 펄이 함유된 브라운의 바로코코입니다. 쫀쫀하게 밀착되는 제형이기 때문에 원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롤링해서 바르셔도 되고요. 톡톡톡 얹어주셔도 효과적입니다. 이번 컬러는 natural한 골드이기 때문에 warm tone 분들이 사용하시기 정말 좋고요. 특히 태닝하시거나 23호이신 분들은 highlighting 용도 그리고 바디 쪽에도 활용하셔도 괜찮은 컬러입니다. 펄이 들어간 plum pink, rose gold glow입니다. 이 컬러는 보시다시피 plumpy 핑크가 강하기 때문에 블러셔 하이라이트용으로 볼 쪽에 살짝 생기를 넣는 용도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리얼광을 face 어느 부분에나 multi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입술이나 눈두덩이에도 포인트로 사용하셔도 예쁠 컬러예요. 마지막 마무리는 픽스 플러스 빠질 수 없겠죠. 이번 한정 컬렉션에는 골드 라이트가 출시가 되어서 이렇게 금장의 패키지에 정말 잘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충분히 흔들어 주시면 이렇게 골드빛 펄이 차라라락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멀리서 충분히 뿌려주시면요. 수분 fixer와 함께 반짝이는 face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